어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초보래퍼입니다. 어, 구독자 수가 사천오백 명이 넘었어요. 어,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사실 사천오백 명이면 한 학교가 몇 명인지 몰라도 학교 몇 개를 합친 수치잖아요. 그래서 되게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정말로 자주 봐주시는 분들, 제가 그 닉네임을 거론하면 좀 못 부른 분들에게는 서운할, 서운할 그게 생길까봐 닉네임은 부르진 못하겠지만 어찌됐든 항상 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피드백도 해주시는 분들 항상 기억하고 있거든요. 정말 감사합니다. 그 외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사실 그만두려고 하는, 어, 생각이 많았는데 지금도 그런 생각이 가끔씩 나오고 근데 여러분들이 자극을 주셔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어, 얼마 전에 제가 자취방 이사를 했는데요. 얼마 전도 아니고 어제, 어제 왔는데요. 낙성대로 왔는데 그 디카로 영상도 찍었는데 비염 때문에 몸이 안 좋아가지고 편집할 의지가 안 <laughs> 생기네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래도 올리긴 할 거니까 얼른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. 어, 여러분도 지금 환절기니까 저처럼 되지 마시고 몸조리 잘 하셔서 가을에도 튼튼하고 건강한 사람들이, 건강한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시 긍정의 힘으로 쾌유하고 긍정의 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로 감사합니다.